매일 묵상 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 사랑 없이는 하나 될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온 성도가 모일 때마다 먼저 서로를 배려하고 섬기며 교회가 참된 하나됨을 이뤄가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구 절에 파당에 해당하는 헬라어 하이레시스는 특정한 교리나 철학, 목표를 갖고 모인 그룹, 학파, 분파, 파벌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파당을 교회 공동체와 결코 양립할 수 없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이 교제하는 이유는 주님의 말씀대로 서로 더욱 사랑하며 하나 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성도들이 열심히 모이면 모일수록 갈등이 커지는 이상한 공동체였습니다. 첫째, 교회의 해로운 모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예찬과 성찬을 나누었으나 바울은 그 모임을 해롭다고 책망했습니다. 그 모임으로 인해 성도들 가운데 불만이 생겨나고 분쟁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한 몸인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방해하고 막는 모임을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사랑 없는 만찬. 고린도 교회의 부유한 성도들은 애찬을 준비해와서 가난한 성도들이 일을 하고 올 때마다 기다리지 않고 먼저 식사했습니다. 부유한 자들은 자기들끼리 먹고 마시며 흡족해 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 힘들어했습니다. 풍성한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도 간의 사랑과 배려입니다. 셋째, 성찬의 참된 의미. 바울은 성찬이 예수님이 그분의 몸과 피를 나누어 주신 일을 기념하는 의식임을 상기시켰습니다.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죄사함의 은혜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아울러 십자가 복음을 부지런히 전해야 합니다. 그 사명을 위해 온전히 하나 되는 교회를 세워가십시오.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식어버리면 교회는 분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만연한 개인주의와 집단 이기주의가 교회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교회 안에서 힘을 다해 사랑하고 먼저 섬기며 자기 것을 나눠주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그런 교회 있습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는 빈부나 신앙 경륜에 의한 차별이 없고 모든 사람이 서로를 귀히 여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어느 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세상에 그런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도 어색함, 못마땅함, 원망, 차별, 무시가 있을 텐데 많이 기대하지 마세요. 실망만 깊어집니다. 맞는 말입니다.
몇 년을 함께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이 사람 저 사람과 반목의 골이 만들어지고 함께 있기가 불편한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저는 그런 복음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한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교회 안의 모든 모임이 사랑과 섬김과 배려의 시간이 되도록 애씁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